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팡스카이 이 점 영 겨울 캠프 일대일 팀장을 맡고 있는 건양대학교 의학과 김승호라고 합니다. 일대일 수업이란 이제 학생들이 여기 캠프에 와서 아무래도 진도가 좀 느리고 밖에서 이제 배우는 것들에 비해서 늦춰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일대일 수업을 통해서 그 진도를 보완하고 그리고 선생님들과의 밀접한 그런 어떤 유대관계를 형성을 하면서 학생들에게 조금 부족한 부분을 많이 보완해주고자 하는 프로그램입니다.
일단 매일매일 여기 와서 일대일 수업 받으니까 그 제가 공부하면서 몰랐던 걸 물어볼 수 있거든요. 일대일 선생님이 그냥 단순히 똑같은 방식으로 가르쳐 주시는 게 아니라 설명할 때 저에 맞춰서 좀 최적화된 설명 방법 그런 식으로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고 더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고 네, 그런 것 같아요.